정엽이는 가끔 저와 시간을 보내다가 너무 좋으면 죄책감을 가지곤 했습니다. 여사님한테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든다고 하더군요. 자기는 좋은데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다고요. 저는 연애한 지 오래돼서 정엽 씨랑 보내는 시간이 꿈 같다고 했고요. 젊은 사람이니 내가 다 받아주는 게 당연한 거라고 했습니다. 그러자 정엽이는 마음이 편해졌는지 결혼하려고 했던 여자친구를 언급하며 둘은 서로에게 모든 것이 처음이었다고 하는데 질투도 났습니다. 그래서 온 힘을 다해 그를 챙겼습니다. 그런데 일이 일어나고 말았죠. 제가 평소에 사택문을 잠그는데 하필 깜깜 거예요. 그날도 평소처럼 정엽이랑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인기척이 났습니다. 불안한 마음에 티는 못 내고 얼른 정엽을 보낸 후 저는 초조하게 그 사람을 기다렸어요. 누군가의 살결이 닿았고 그 사람이 있었습니다. 바로 김 사장의 첫째 아들 재영이었죠. 대기업을 다니고 해외 지사에서 근무 중이라 이 기념관에는 거의 못 오던 상황이었습니다. 입맛 까다롭고 콧대 높은 그 아들이 백허그 자세로 제 뒤에 있으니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. 사실 재영 씨랑도 일이 있었거든요. 첫째 아들 재영은 잠시 휴가를 받아왔는데 이곳을 둘러보다가 제가 생각나 와본 거라고 했어요. 그러면 안 되는 걸 알지만 문 손잡이를 돌려보니 열렸다며 정엽이와 다정한 시간을 보내는 걸 다 봤다고 하더군요. 그러더니 정엽이랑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는지 얼마나 재미를 봤는지 물어보는데 맛부끄러웠어요. 첫째 아들 재영은 정엽이랑 했던 거 다 자기랑 해보자고 집요하게 다가왔는데 싫지만은 않았습니다. 사실 예전에도 추억이 있었고요. 아픈 아버지 대신 고생하는 이십 대인 정엽은 좀 순진한 맛이 있었고, 첫째 아들 재영이는 결혼 십 년 차에 사회생활을 한 지 좀 된 삼십 대였기에 그 나름대로의 노련한 멋이 있었거든요. 저는 첫째 아들 재영에게 이렇게도 해주세요, 저렇게도 해주세요 하고 조심스럽게 굴었고 그는 만족한 듯 보였습니다. 보통 정엽이 저한테 매달리는데